천지의 이것 요것
저것 지천의 그것 오랜만입니다. 사실 우리가 뭐 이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맞아요.
커버 노래거든요. 그래서 곧 나올 거예요.
사실 그것은 사실 이것보다 그걸 먼저 촬영했지만 그건 좀 많잖아요, 촬영할 게. 그래가지고 아마 이게 먼저 나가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좀만 기다려 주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천러 대 지성.
네.
근데 약간 생각해보니까 이게 약간 좀 재미없긴 할 것 같아요. 재미가 없잖아요. 상대가 너무 약하면.
이유가 근데 생각해보면은 너 나한테 이긴 적 많지 않아.
말로는 누구든 할 수 있으니까 일단 해보자고요.
우리 돈에
그리고 오늘 또 벌칙 있다고 합니다. 이긴 사람이 벌칙을 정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정해진 거는 뭐 바꿔 상관없어요. 근데 정해진 거는 이제 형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럼.
아, 그럼 내가 원래 너보다 나이 많은데 내가 이기는 게 뭐가 이득이야?
그니까 벌칙이지.
아니, 내가 이기면 뭐가 이득이냐고.
누군
원래 나 너보다 나이 많잖아.
난 지금 너한테 형이라 안 하잖아.
그치?
아무튼 근데 지금 우리 손에 얼추 한 5만 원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살면서 이렇게 11,000원 처음 봐요.
자, 그럼 일단 우리 오늘
어! 이거 이모티콘 있는 건데?
우리 대결할 거는 농구랑 인형 뽑기랑 그리고 미니 농구랑 에어하키가 뭐야?
어, 저 귀여워. 어! <laughs> 에어하키. 하키. 근데 뭐 에어하키니까 이거 아니겠어?
아, 이거! 나 이거 미쳤지. 그리고 그 에어하키랑 그 총 사격. 일단 농구 먼저 하자.
야, 근데 좀 뭔가 먹자.
자, 농구 먼저 할까요, 지성씨? 연습 게임 하실래요?
연습 게임이야.
응.
Are you ready?
지금 힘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오. 안 돼! 와, 잠깐만. 아니, 나 공이 왜 이렇게 없는 것 같지? 공이 너무 없어.
어이, 잘했네. 나쁘지 않네. 얘가 많이 할수록 체력이 떨어져요. 그럼 무조건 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
잘한다. 잘했어. 더, 더. 이제 찐 경기하자.
아, 힘들어.
그리고 동시에 시작해야 돼, 우리.
아, 그러냐? 아, 잠깐만.
갈까요?
<laughs>
지금 바로 해?
가자.
Let's go.
연습 게임에서 잘한 지성은 거짓말같이 본 게임에 이거구나.
Push the start button. First quarter start.
들어와.
2 point. 2 point.
아, 힘들어.
3 point.
아, 힘들어.
Over. First quarter
이게 이렇게 힘든 거는.
잘한다, 지성아.
First, second quarter start.
들어와.
2 point. Point.
아, 망했다.
2 point. 3 point. 3 point. 3 point. 3 point. 3 point.
아, 힘들어.
3 point. 3 point.
아, 망했다.
Time over. Second quarter over.
자, 1대1.
뭐 1대1이야.
어? 3판 2선?
나 한 판 더 이기면 끝이네. 한 판 약간 드라마틱으로 한번 져줘.
아, 뭔 소리야.
이래야 마지막 승부 때.
아, 좀 긴장감 나서 나 이번에 느낌 좀 찾았거든? 가자. 이거 같이 시작하자. 그럼 좀 재밌을 듯. 하나, 둘, 셋. 보여줄게.
First quarter start. 2 point, 2 point, 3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와, 88?
Over. Are you ready?
보여줄게.
Second quarter start. 2 point, 2 point, 3 point.
에라이.
끝까지 해봐. 나 힘들어.
살려줘.
이 판은 이겼어. 끝까지 해봐.
아, 이겼다, 천러야.
Point.
아, 힘들어.
아, 힘들어.
2 point.
아,
3 points.
자, 막판. 3, 2, 1.
보여줄게.
First quarter.
지성이 형이라고 불러줄게.
2, 3 point, 3 point, 3 points.
오! 나 못했다. 야, 잘 논다.
Are you ready? 2 points.
좋아.
2 point, 2 point.
야, 잘한다.
아,
아, 힘들어. 잘했어.
Oh my God.
다음 게임 할까? 이 판 너가 이긴 걸로.
형, 지금 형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어, 끝까지 해야지.
아, 그러냐? 와, 야, 힘들다, 이거. 근데 뭐 5번 해가지고 누가 더 많이 뽑냐 이런 거면 되지.
아, 뽑을래?
천러야, 천러야. 이거 먼저 하자. 산리오 우리 하는 거 있잖아, 같이.
아, 진짜?
어.
자, 일단 지성이 먼저 한번.
보여줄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이거 한지 진짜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거든?
아, 그냥 실패죠.
아! 손아귀에 약간 힘이 없네?
지성아, 보여줘?
보여줘. 아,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이거 되게 쉬운 편이야, 인형 뽑기 중에서. 너무 좋아. 야, 이거 그냥 된 것 같은데?
I got it!
이제 거의 이거 다 됐거든? 아, 아닌가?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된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거의 다 됐다, 근데 진짜.
우리 지금 몇 번 해줘?
봐봐야 누가 먼저 뽑냐?
그래.
아, 이러면 내가 좀 불리한데? 어.
내가 만약 뽑으면, 너도 뽑으면 한 번 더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천러야, 귀엽다, 진짜. 천러 어디 가서 게임 잘한다 하지 말자. 아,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아, 안 되겠다, 이거. 어?
내가 한 번 더 하고 할 수 있으면, 내가 한 번 더 하고 뽑을 수 있으면
그래, 동생아. 어, 동생아. 야, 근데 이것도 좋은데 나 저거 하면 안 되냐?
다시 하는 거지.
어? 좋은데? 아, 아깝다, 이거.
딴 거 하자.
또 이겼습니다, 제가.
다음 세 게임 다 이겨야 돼. <laughs>
나 이거 한 번만 해볼래. 이게 좀 쉽겠다. 제발!
야야야야야. <laughs> 진짜 마지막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이거 아니면 그냥 깔끔히 실패. 그냥 쿠팡에다 주문할 거야. 제발.
안 된다니까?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그치?
그냥 이게 한 번 더 해.
<laughs> 아, 나 미치겠네.
고집을 부리네.
아, 이게 욕심 생기네. 진짜 이건 돼야지. 솔직히. 완벽하잖아. 보기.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시작했어. 나 돈 냈어.
아, 나는 안 내도 돼? 오. 오, 잠깐.
나 이거 진짜 잘해요. 너야, 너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어디가 골대야, 근데?
너 앞에.
안 보이는데? 이거가, 아, 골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너무.
아, 오늘 느낌 안 좋아.
<laughs> 어? 아, 자책골 너무 많이 넣었는데? 나 좀, 약간, 좀만.
나 이거 진짜 잘해.
야, 너가 먼저 공격해주면 안 되냐? 오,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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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빨리.
끝났어, 끝났어.
안 끝났어. 아직 공기 있어.
아, 뭐야, 안 끝났네? 역전 보여줄게. 아니, 잠깐만. 어디가 골대인 거야? 오!
Game over.
한 번 더 해? 내가 이 판도 이기면 그냥 이 게임이 끝이야.
아, 이거 뭐야?
나 이거 A 때 맨날 했어, 거의.
왜 이렇게 잘하냐? 어?
나 이거 자신 있어. 와!
야, 이거 진짜 여기 헬레킴 있어야 되는데.
아. 야, 이제 막판이야.
야, 1점 대박이었다. 근데 워워워워. 야, 아, 그걸 잡아 이렇게 해야지. 낱말할 처지가 아니었네.
아! 그!
역전 가나?
Game over.
아, 그냥 이거는 무승부로 할까?
아니, 아니. 무승부하면 이따가 또 내가 이 두 판 이겨도 우리 무승부야.
그런 그림을 만들려고.
My dictionary에서 무승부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줄게.
이기거나 지거나.
오!
뭐하냐?
야, 뭐야 이거. 아니, 이게 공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가 없어.
아! 또 무승부야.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뭐 해, 이제?
나쁘지 않았다. 재밌다.
갈까?
천러, 천러. 그렇게 쏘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뭐야.
감.
야, 근데 너 이거 맞출 수밖에 없어, 근데.
아니야, 나 못해.
콤보. 아, 이게 약간 안 맞네.
안 맞춰. 안 맞춰줘.
이게 약간 RSI 생각보다.
Game over.
아, 까비. 재밌네.
나 망했어 이거.
아니, 왜냐면은 너 눈하고 조준경이 최대한 가까이 있어야.
뭐야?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이해됐다 이제.
좋아, 좋아.
아.
까비, 까비. 이제 느낌 알았을 텐데.
어, 너가 이기는 걸로. 오늘 날이네요.
또 뭐. 아니, 뭐 항상 그래 왔던 건데 여기서 실력을 숨기고 있다가 뭔가 보여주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아무튼 뭐.
잘했어. 잘하네.
아니 뭐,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인정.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뭐지? 야, 천러야, 이거 너 한번 써보면 안 되냐? <laughs> 이거 진짜 잘 어울리겠다 너한테.
줘봐.
야, 사진 찍어라.
싫어.
아니, 너 그 머리 색깔가 지금 너무 잘 어울려서 더 잘 어울려.
싫어.
아쉽네. 재밌네요. 천러 너무 이기면 안 되는데. 또 삐질 텐데. 아, 이제 하는 거다. 이제 하는 거야.
빨리 선택하세요.
어,
알겠다고요.
재촉하지 마세요. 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주먹을 내리치는 거야, 이거. 야, 이게 뭐야. 안 돼! 아, 들어가야 돼!
뭐야 너?
너,
뭐야 너?
뭐야? 아니, 나이스. 좋아. 아, 이렇게가 훨씬 좋네. 야, 4쿼터까지 했네. 오케이, 오케이. 까비. 나 진짜 잘했는데, 방금.
한 번 더 해. 귀엽다 이거.
아이씨, 한 번 더 해. 가자. 아, 왜 그래?
가까스로 이기고 있습니다.
아, 왜 가까스로 해? 아까는 이거 이렇게 하더니 차별하네. 천러 팬이네. 약간 인공호흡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너 신기록 살 수 있었는데.
한 판 더 하자.
야야야.
기록 세우고 싶다.
혼자 해라. 나 진짜 힘들다, 지금. 와, 뭐야? 이때 많이 나온 것 같아. 와, 얘 뭐야?
또.
방금 진짜 잘했다. 66점 진짜 잘했는데? 나이스. 와. 진짜 할 수 있어.
아.
점수 보지 마. 와!
오, 세웠다.
그것이, 와! 좋아. 세웠다.
재밌네.
아우. 아무튼, 네.
자, 이제 이거 끝났으니까 인생 네컷 찍고 갑시다.
아예. 천러가 월드 레코드를 찍으면서 저를 그냥, 네, 그냥, 가자.
내가 너무 많이 지기 때문에 지성 씨가 져줬나 봐요.
<laughs> 진짜 그랬으면 저 점수면,
근데 지성 씨가 그럴 일이 없어요. 이제 시작할게요.
네. Let's go.
세로. 나 세로 더 좋아.
가로형, 아, 세로. 뭐, 이거?
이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제 정면, 정면, 정면 약간 좀.
하나, 둘, 셋.
너 위에 이렇게 해봐, 위에 이렇게 해봐. 약간 손가락 약간 하는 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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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야, 이거는 빼자.
이거 나 좋은데?
네 얼굴 봐, 씨.
나 이거 너무 좋아!
야, 이거 빼자, 솔직히.
나 이거 베스트 샷이야.
너무. <laughs> 씨, 그래.
진짜 베스트 샷이야 이거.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야 진짜 센스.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한 번만 더 찍으면 안 되냐 근데?
싫어. 오늘 게임 다 끝났는데요.
야 잠깐만, 그게 아니라 형이라 불러야죠.
왜? 나 이거 기록 세웠는데.
<laughs>
네가 형이라고 불러야 돼?
대단하긴 하다.
형이라고 불러야 돼?
오, 그러면은 <laughs> 아니 씨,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 정도 했는데? 네가 나 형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야 형이라 부를 테니까 한 번 더 찍으면 어때?
그래?
아, 더 찍자 그러면.
그래. 형이라 불러봐.
아니 그게 아니라 입이 안 떨어져.
입이 안 따라와? 그럼 찍지 말자. 같이 가자.
와, 너 근데 너 나한테 형이라 할 수 있어 지금?
자, 다음 거 뽑읍시다. 아니? 내가 아니, 할 수 있는데 왜 해?
아, 그냥 해봐, 그냥 해봐.
싫어. 천러 형 저거 찍어주세요. 한 번 더 하면 바로 갈게.
아니 이게 쉬운데 원래. 천러 형 가자!
아니야, 천러 형 한 번 더 찍어주세요, 야.
천러 형 한 번 더 찍어주세요.
그래.
이러고 살아야 되나? 이번 거는 그거 하자. 그 흑백으로 하자. 흑백. 내가 4번 이겼지. 좀 정상적이게.
알았어. 좀 정상적이게 해주세요, 형 해봐.
정상적이게 해주세요. 서로 약간 이런 대치 장면을 하나 한번 해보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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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아니 옆을 봐야지, 옆을 보여야지. 아 이게 다 마지막, 마지막. 뭐하지, 뭐하지?
하고 싶은 대로 해.
뭐하지?
우리 동생.
이건 무조건 넣자. 이거 NCT.
이거.
좋아 좋아. 이겼는데 진 느낌이야.
<laughs>
이겼는데 졌어.
잘 나왔다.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야 된다니까. 뭐 이상한 뭐 이게 뭐냐고.
야, 이게 개성이 있는 거야.
그래?
어.
알았어.
여러분, 오늘 재밌게 게임을 천러 대 지성을 해봤는데요.
네, 제가 졌어요.
아니야, 지성이가 이겼어. 지성이가 오늘 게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제가 완전 밟혔어요.
그래서 누가 형이라 하는 거지?
내가 형이지.
너가, 아니, 그러니까 너가 형이라 불러야 돼. 이제는.
아니? 내가 기록 세웠는데 내가 불러야 돼?
너 양심이란 거 알아? 너 양심 있어?
아, 몰라. 아, 없어.
<laughs> 네가 한 말이잖아.
<laughs>
아, 나 한 번 해보자. 한 번, 그냥 재미로. 아, 그러니까 지성이 뭐 밥 뭐 드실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
아니, 천러 형 해주세요 하면 나 할게.
천러 형 해주세요. 좀
아니야, 아, 근데 아까 애교 없었잖아, 다시.
천러 형 형이랑 불러주시죠.
알았어. 지성 형 밥 뭐 먹을 거예요?
아, 좀 잘해봐. 이건 아니지.
지성이 형 밥 뭐 먹을 거예요?
귀여웠어. 또 이거 한 시간 걸리겠네.
에스테틱이 뭐야?
이거
뜨개질?
우리 절대 못해. 진짜 1분 하다가 포기할걸? 아, 근데 에스테틱이 뭐냐고.
아, 절대 안 가죠.
좋은데? 일단 다 뜯자 그냥. 다 뜯고 뭐 나오는지 보자 그냥. 여행.
제주도.
여행. 여행.
제주도. 오케이.
여행.
오케이. 정했어.
여행. 어차피 우리 이제 안 찍어도 되니까 팀 있으니까.
우리 콘서트 끝나고 가자. 팀이 있을 거야. 그리고 콘서트 끝나고 제주도 가자. 천지에 저거 요거 다음 편 제주도에서 봅시다.
이거 <laughs> 지천해. 그거 안녕. 너나 빨리 나와. 아직 출발 안 한 건 안다니까.